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오래간만에 또 다시 영상에 뵙겠네요. 어, 오늘은 이제 일반 여행객들은 이제 캐리어를 들고 비행기를 타고 여행을 다니는 것이 일반적입니다만은 자동차하고 또는 오토바이를 이용을 해서 나라와 나라의 국경을 넘어다니면서 하는 여행을 우리가 이제 overlander라고 이제 우리가 지칭을 하죠. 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몇 분이 어떻게 그 많은 국경들을 이제 차를 가지고 어, 이동을 할 수 있느냐 하는 데는 이제 몇, 어, 몇 가지 이제 요령이 있고 또 이제 알아두셔야 될 점이 있어서 오늘은 그 문제에 대해서 한번 영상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에, 당연히 이제 국경을 넘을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이 이 비자가 저 여권이 되겠죠. 여권을 받기 전에 이제 우리가 한국의 에, 여권 파워라고 그래서 아마 전 세계적으로 일, 이, 삼, 예전에는 일 등도 한번 했던 것 같아. 이 등이나 삼 등 정도 하는 것 같아서 거의 이백 개국에 가까운 나라들을 무비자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무비자라고 하는 것은 대사관에 가서 비자 스탬프나 스티커를 에, 안 받는다라는 뜻이지만은 어, 이제 그 무비자 정책이 있고 나서 이제 각 나라마다 그거를 이제 공짜로 이제 관광객들을 이제, 이제 입장을 시키다 보니까 좀 머리를 굴리는 거죠. 그 중에 이제 가장 머리가 잽싸게 돌아가는 이제 미국에서 예전에 이에스티에이라고 하는 이제 제도를 마련해 가지고 미국에 들어오기 전에 출국 전에 이제 사전, 어, 입국 허가제라는 걸 이제 만들어 가지고 전산으로 과연 이제 이, 이 사람이 이제 범죄 경력이 있느냐, 또는 예전에 이제 미국에서 추방당한 사건들이 있느냐, 뭐 이런 것들을, 어, 컴퓨터로 자동 시스템으로 이제 필터링을 해가지고 사전에 못 들어오게 한다. 아, 이제 이런 명분을 가지고 이에스티에이라는 거를 이제 했습니다. 근데 뭐 그거를 또 무료면은 또 괜찮아요. 근데 이제 일 인당 아마 이십일 달러, 뭐 한 둘이 가면은 사십 달러 정도로 해서 과외 쌈짓돈을 이제 벌어들이는 이제 그런 걸로 쓰이지 않았나 좀 기분이 나빠요. 잘하다가. 자, 그걸 이제 배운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K 뭐, 어, 이스탄가 뭐 그래가지고, 어, 또 돈을 또 좀 받고 그렇죠. 어, 카나다 같은 데서도 그걸 보고 어, 그거 괜찮네 해가지고 또 이제 카나다 달러로 칠 달러 정도를 받고 그렇습니다. 아마 호주 같은 경우는 삼십오 달러인가? 뭐 한 그 정도 받아야 미국이 한 이십일 달러 정도 받으니까 하여튼 이런저런 모양새로 해가지고 관광객들에게 에, 무비자에 좀 그 무색하게 이제 돈을 받습니다. 이제 그 중에 가장, 어, 심한 나라가 이제 어디냐 하면 이제 멕시코입니다. 멕시코는 이제 일 인당 삼십오 달러 정도를 받고 그렇습니다. 음, 자, 그래서 여러 나라마다, 어, 무비자가 좀 무색하게 전산 시스템을 이제 갖춰놓고 사전 입국제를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걸 해야 됩니다. 자, 그런 반면에 이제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국경에서 받기는 좀 어렵고요. 어, 뭐 미국, 저 미국 경우입니다만 한국은 이제 무비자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그죠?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서는 어, 저는 이제 미국 여권으로 베네수엘라 한번 들어가려고 했습니다만은 어, 비자를 받는 데만도 두 달. 아주 빠릅니다. 아주 빠르게 베네수엘라 속도가 빠르게 해줘도 두 달을 기다려야 됩니다. 따라서 그래서 어, 우리가 그냥 무비자니까 그냥 간다 라고 하다가는 어, 잘하면은 이제 통과가 되고 안 되면은 뭐 몇십 달러, 또 잘못되면은 또 상당한 금액을 어, 국경에서 어, 비자, 저 뭡니까, 수수료를 또 내야 되는 이제 그런 경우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에, 여러분들이 이제 에, 비자라고 이제 무비자라고 그래서 이제 할 수는 없지만은 여러 가지 이제 이유로 거의 비자가 안 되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 이제 예를 들어서 어, 브라질이 이제 새로운 대통령이 들어와가지고 어, 약간 그 뭐 좌편향성이라고 그럴까요? 그래서 미국이나 캐나다나 일본이나 어, 그리고 이제 유럽하고 이렇게 이제 점점점 멀어지는 각도로 하기 때문에 이전에는 이제 무비자로 들어왔었는데 이천이십삼 년이죠. 구월 일일부터는 또 한 이백 달러 정도의 에, 입국세를 이제 받습니다. 그 나라만. 물론 이제 한국 어, 여권을 갖고 있으면 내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비자가 상당히 그때그때마다 정치적으로 이제 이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뭐 기왕에 이제 장거리 여행 또 여러 나라를 오실 때는 한번 꼭 어, 체크를 해보고 오시길 바랍니다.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중요한 이제 부분은 뭐냐? 자동차입니다. 자동차. 뭐 오토바이는 뺄게요. 뭐 오토바이나 자동차가 똑같은 얘기니까. 자, 자동차를 에, 이제 우리가 국경을 넘어가기 위해서는 어, 대부분 나라에서 이제 우리가 쓰는 용어가 있습니다. 티아이피라고 그러죠. 티아이피. 예, 국경에서 대개 티아이피라고 얘기를 합니다. 티아이피는 무슨 약자냐면은 temporary, 예, 일시적으로, 어, I는 import, 수입하는 퍼밋, 그러니까 temporary import permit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동차 일시 수입 허가증, 한국말로 이제 일시 수입 허가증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대부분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제네바 컨벤션에 의해서 옛날에 뭐 천구백사십칠 년도인가 가입된 컨벤션에 의해서 어, 일 년의 체류 허가를 줍니다. 음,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어, 이미그레이션, 그러니까 이제 입국 허가가 대개 이제 구십 일이 돼 있는 데도 있고, 뭐 멕시코처럼 이제 백팔십 일이 돼 있는 데도 있고, 캐나다처럼 삼백육십오 일이 돼 있는 데가 있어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그 체류 이민 그 체류 허가에 준해서 삼십 일이면 삼십 일, 구십 일이면 구십 일을 주는 것이 이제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이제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티아이피, 즉 이제 세관에서 이제 그 발행을 하는데, 왜냐하면 임시 수입을 허가하는 거니까 세관에서 발행을 하는데 이제 대부분 나라에서는 어, 받지를 않습니다. 아, 비용을 별도로 그냥 이렇게 종이에다가 찍어주고 그 티아이피를 발행할 때는 가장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자동차 등록증, 또는 그거보다 상위에 있는 자동차 소유권, 즉 우리가 이제 미국 말로 타이틀이라고 그러는데 자동차 소유권하고 소유권 밑에는 이제 뭐가 반드시 기재가 되어 있냐면 브이 넘버라고 그래가지고 Vehicle Identification Number, 즉 차량 고유 번호가 있습니다. 그거를 가지고 어 우리가 차량의 등록번호가 그 플레이트 넘버가 뭐냐, 그리고 차량 소유주가 누구냐, 그리고 차량의 고유 번호, 브이 넘버가 뭐냐를 이제 확인을 하고 그거를 티아이피에다 기재를 하고 이제 여, 그 여권에 이제 예를 들어서 삼십 일이면 삼십 일, 구십 일이면 구십 일 허가받은 여행 기간 동안에 티아이피도 이제 주는 것이 이제 통상적이고 일반적입니다. 자, 그래서, 어, 그런데 좀 세계에 또 좀 유일하게 에, 군부와 밀착이 되어 있는 나라가 있습니다. 그 나라를 이제 보게 되면은 이제 중국하고 멕시코를 이제 꺼낼 수가 있는데, 자, 중국하고 이제 멕시코 같은 경우는 어, 그 어떤 이런 이권 장사를, 이권 장사를 군대에게 줘가지고 군대의 수입으로 잡습니다. 그런데 이제, 에, 차이나는 중국의 경우에는 아예 제네바 컨벤션에 가입이 되어 있지 않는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가 해외 차량이 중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그 컨벤션에 가입되어 있는 나라가, 어, 중국만 빼고 러시아도 가입돼 있고 그러니까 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일본도 가입돼 있고 대만도 돼 있고 다 대부분 나라들은 있습니다만은 가장 가깝게 있는 중국은 우리가 공식적으로 차량을, 어, 해외 차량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이제 그 나머지 이제 남아있는 멕시코 같은 경우에는 멕시코에서는 이제 에, 군인들의 그 군부의 그 수입을 위해서 특별히 어떤 이런, 어, 국경을 넘어오는 차량에 대해서 이권 사업을 줬는데, 어, 그 은행이 이제 그, 그 군대 은행이에요. 그 일반 상업은행이 아니고 이제 군대 은행인데 반젤히토라고 하는 은행에다가, 어, 이 티아이피를 허가를 하는, 어, 그거를 줘가지고 조건이 뭐냐? 차를, 어, 미국하고 멕시코 국경에 대해 이십 마일에서는, 어, 무관세, 즉 그러니까 티아이피 없이 들어오고 또 며칠 놀다가 또 넘어가고, 그래서 이십 마일까지는 국경 단속을 하질 않습니다. 근데 국경을 이십 마일 밖에 나가게 되면 길거리마다 이제 군인들이 총을 들고 전부 이 티아이피 검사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제 멕시코 내부까지 이제 여행을 미국 사람 미국에서 들어와서 할 경우에는 티아이피를 반젤히토라고 하는, 어, 은행에서, 어, 받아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거기를 받기 위해서 또 뭐가 있느냐면 엠엠에프라고 하는 이제 멕시코식, 멕시코 스타일의 입국 그 tourist card라고 여기서 불러, 불러요. 그래서 엠엠에프라고 하는 카드를 또 삼십오 불을 내고 또 구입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걸 제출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약 사백오 달러 정도의 deposit을 그 예치금을 걸어놔야 돼요. 미국 달러로.
그리고 어, 걔네들이 이제 수수료로 약 한 육십팔 달러인가를 또 내야 됩니다. 그래서 TIP 하나 내려. 그러니까 이제 TIP 한 장 갖고 한 백 달러 정도의 수입을 땡기고, 어, 그리고 어, 약 한 사백 달러 정도의 예치를 하니까 이제 미국에서 너무 들어오는 차가 뭐 만대다 그러면 엄청난 양의 돈이죠. 이제 그거를 모아가지고 이제 이자 장사를 하고 서류 장사를 하는 게 이제 멕시코가 이제 유일무이하게 이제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이제 차가 필요한 그 티아이피를 얻는 데에도 상당히 이제 장애 요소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나라는 티아이피를 공짜로 해주는데 이제 보험을 가지고 장난치는 나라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코스타리카라든지 이제 무조건 티아이피는 공짜예요. 그런데 반드시 경찰이 지켜갖고 그 앞에서, 어, 그 국경에서, 어, 뭡니까, 그 보험을 사지 않으면 통과를 안 시켜요. 뭐 코스타리카라는 거 하는 나라는 뭐 그렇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laughs> 그 일주일이면 다 보고 돌아다니죠. 그런데 기본이 한 달이고 한 달에 삼십 불입니다. 음, 그거 갖고 수입을 땡기는 거예요. 하여튼 돌아다니다 보면은 사람들이 그 국경에서, 국경에서 이제 정부에서 수입을 창출하기 위한 각양각색의 이제 그 요령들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이제 세관, 이제 이 자동차 같은 경우 아까 이제 세관이라고, 세관의 문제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좀 고약한 나라 이제 다른 이제 몇 군데가 좀 있습니다. 이 남미에서 가장 그 고약한 그 세관 검사를 하는 데가 어디냐면 칠레입니다. 칠레. 어, 칠레는 뭐 다른 거 갖고 이제 검사를 하는 게 아니라 먹거리, 이 고기, 씨앗, 채소, 뭐 이제 이런 게 있나를, 어, 샅샅이 조사를 합니다. 예, 주로 개인 차량들은 그냥 사람들이 보는 경우가 많은데 버스 같은 경우에는, 어, 사람들 다 내리고, 어, 개가 말이죠. 밑에 그 화물칸까지 전부 다 개가 들어가서 이제 뒤지고, 어, 그리고 이제 개가 좀 이제 너무 많이 쉬었다 그러면 이제 일반 승용차들도 뒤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주 칠레는 그 몇 가지 이제 유명한 게 있는데 세관 검사가 아주, 어, 좀 지나칠 정도로 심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뭐냐면 기억나는 거예요. 칠레 가면은 아마 그 나라가 긴데, 에, 그 뭐라 그러죠? 그 톨게이트? 톨게이트 받는 게 한 이천 개는 될 것 같아요. 아주 죽여줍니다. 음. 그 얘기는 나중에 이제 하기로 하고요. 그 이제 다 나라에서, 어, 수입을 얻기 위한 이제 그 방편들의 이제, 에, 하나죠. 그리고 이제 얘기가 난 김에 세관을 이제 통과를 하려면은 드론을 이제 우리가 여행을 하게 되면 드론을 갖고 다니지 않습니까? 드론을 못 갖고 다니게 이제 하는 나라가 이제 니카라구아라고 하는 이제 중남미에 이제 니카라구아라는 나라가 있고, 어, 거기에서는 세관을 통과할 때 큰 그 모든 차량들을 세관 스캐너로 집어가지고 정밀 검사를 합니다. 그 니카라구아가 이제, 에, 그 남미나, 아, 중남미에서 이제 생산된 이제 마약들을 미국으로 시-, 실어나르는 이제 중간 길목이 있기 때문에 예, 거기를 좀 나름대로, 나름대로 좀, 어, 과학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도, 그래도 이제 차량을 집어넣고서 차량을 전체를 다 통으로 스캐닝을 합니다. 저는 이제 두 번 지나갔다 왔다 했는데, 한 번은 통과했고, 이제 한 번은 걸려가지고 이제, 에, 정밀 검사를 당한 적이 이제 한 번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제 이런 것들이 자동차를 이제 갖고 다니면은 뭐 마약을 이제 여러분이 실어 나르지 않을 때는 뭐 걱정할 건 없어요. 근데 이제 드론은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이제 드론을 갖고서 이제 시비 거는 나라는 뭐 쿠바라든지 이제 이집트라든지 뭐 이란이라든지 중국, 중국은 이제, 에, 드론 갖고 다니면 큰일, 큰일, 큰일 나신다. 드론을 제일 많이 만드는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이제 규제가 있고요. 뭐, 어, 남극 대륙, 어, 남극 대륙도, 어, 공식적으로 거긴, 에, 드론을 갖고 다닐 수가 없습니다. 튀니지아, 뭐 시리아, 뭐 한, 한 이십이 개국 정도가 중간중간에서 드론 검사를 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제 그걸 알아서, 어, 잘 <laughs> 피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근데 오늘 이제 말하고 싶은 이제 가장 중요한 요건이 뭐냐면은 까르네라고 하는 게 있어요. 까르네. 예, 까르네가 있는데, 대개 이제 티아이피를 받을 때 아까처럼 뭐, 뭐, 보험을 좀 사거나 돈을 조금 내거나 이제 그러면 뭐 상관없어요. 그건 돈만 조금 내면 통과하는데, 이 까르네라고 하는 아주 골치 아픈, 어, 물건이 있습니다. 자, 이 까르네가 뭐냐면은, 어, 여행 증명서 뭐 그런 거를 이제 까르네라고 그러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de, 그 다음에 Passage. 이게 이제 뭐 스페인 말인지 불란서 말인지 모르겠어요. 이제 까르네라고 하면은 이제 그, 그 라틴 쪽에서 쓰, 쓰더라고요. 이게 이제 뭐냐면, 어, 통과, 즉 여행, 여행 증명서, 자동차 여행 증명서 이렇게 얘기하면 말하자면 자동차 여권입니다. 티아이피도 말하자면 그 나라를 여행하기 위한 여권이에요. 근데 이제 Carnet de Passage, 이제 이거를 이제 약자를 따서 씨디피라고 하는데, 이 씨디피가 이제 뭐냐면 종이가 이제 여러 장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각 나라 들어갈 때마다 한 장씩 뜯어가지고 내는데, 이게 이제 마치 뭐냐면은 왜 이런 제도가 있냐면은, 어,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미국에서 렌트카를 했어요. 하루에 뭐 삼십 불짜리 렌트카 거의 새 차를 가지고 멕시코에 넘어와가지고 팔아먹고 도망가 버렸어. 어, 그럼 어떡할 거야? 이제 이게 이러, 이러기 때문에 각 나라에서, 어, 이 씨디피를 요구를 하는데, 에, 이 씨디피를 발행을 받기 위해서 정식적으로 받으려면은 차량 가격 대비 뭐 여섯 배인가를 내야 돼. 만 불짜리면 육만 불을 예치를 해야 돼. 거의 일억을 갖다가 예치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아, 그러니까 이 돈이 어딨어? 어? 이 돈이 일억 내고 뭐 세, 그것도 물론 예치를 그 여행이 다 끝날 때까지 그걸 못 찾아요. 그러니까 이제 상당히 큰, 어, 해외여행을 자동차로 하는 사람들에게는, 어, 부담스럽고 장애 요소가 됩니다. 물론 이제 그 중에 티켓이라고 해가지고 한 장, 한 나라만 들어갔다 나오는 간편한 것도 있어. 근데 이제 씨디피는 뭐 열 장짜리, 스무 장짜리 해서 하는데, 그 중에 이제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 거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차이나는 뭐 중국은 이제 그런 것도 아예 못 들어가니까 포기하고, 어, 인도 같은 경우에는 꼭 이게 있어야 됩니다. 아, 인도가 또 볼 데가 되게 많잖아. 그 옆에 있는 파키스탄도 그래요. 어? 파키스탄도 필요하고, 또 이집트를 가야 되는데 이집트도 그 볼 거 얼마나 많습니까? 자동차로. 그건 거기에서도 해야 되고, 그 옆에 있는 리비아라는 나라도 그렇고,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인도 옆에 있는 그 뭡니까? 그 저, 저기 뭐죠? 에베레스트 있는데 그 무슨 나라지? 그 네팔인가? 그 나라도 또 그렇지. 그 또 옆에 있는 또 뱅글라데시도 그렇지. 그 옆에 있는 또 타일랜드도 그렇지. 그리고 그것도 물 건너에 있는 호주도 그렇죠. 이 여러 몇, 몇 가지 나라들이 꼭 큰 나라의 유적지도 많고 꼭 가야 될 이런 나라들에서 그러한 어, 그 씨디피를 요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여행에 장애가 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집트 같은 나라에서는 어, 지금부터 한 넉 달 전인가 어, 거기서도 이제 룰을 바꿨어요. 룰을 바꿔가지고 씨디피 없이도 이제 예치금만 내고 나갈 때 멕시코 스타일처럼 찾아갈 수 있는 방법을 새롭게 또 도입을 하기도 하고, 하지만 또 가장 중요한 어, 이란이나 또 호주 같은 경우에서는 좀 까탈스럽게, 인도네시아도 참 그렇습니다. 등등 여러 나라들이 아직도 씨디피 제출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뭐 저 같은 경우는 아직도 내일 갈 날이 아니니까 뭐 일 년 뒤에나 이 년 뒤에 이집트처럼 또 에티오피아처럼 좀 정책이 바뀌어서 여러 가지 옵션들이 좀 많이 있기를 이제 기대를 하고 어 이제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가고 있습니다만은, 그 씨디피라고 하는 거를 제출을 해야 되는, 어, 그, 그거 없으면 이제 통과가 안 되죠. 그게 꼭 부가적으로 요구되는 아주 골치 아픈 어, 서류고 그렇습니다. 자, 이제 이와 같이 예, 그렇게 자동차 여권을 위한 씨디피나 티아이피를 준비가 돼야 되고, 물론 이제 거기에는 아까 말씀드린 운전면허도 있어야 되고, 또 그리고 우리가 말하는 이제 국제면허증도 있어야 되고 그러지만은 이제 국제면허증 같은 경우는 저는 저 중남미를 여행하면서 한 군데서도 어, 필요가 없습니다. 아, 그러다 보면 이제 몇 년을 이제 여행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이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자동차 운전면허증 같은 경우는 십 년을 주지 않습니까? 근데 미국의 대부분 같은 주에서는 이 년 또는 삼 년밖에 운전면허증 유효기간을 주질 않아요. 그리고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 나쁜 경우는 뭐냐면은 여러분이 한국에서 차량을 반출을 해서 나오게 되면은, 어, 일시 수출이 되죠. 그 일 년밖에 또 허가를 주질 않습니다. 일 년 뒤에 돌아오게 되면 다시 신규차, 신규차가 아니고 수입세를 내야 돼요. 한국도 웃기는 또 제도가 있어요. 뭐 그런 것들이 이제 각 나라마다 여러 가지 regulation이 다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동차를 가지고, 어, 세계 여행을 나오실 때는 각 나라 나라마다의 그 규제와 조건들을 다 루트마다 공부를 해가지고 오시는 것을 강추를 합니다. 자, 오늘은 그냥 대, 대충 여기까지, 예, 말씀을 드리고 다음번 영상에 다른 소재를 갖고 나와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감사했고요. 안녕히 계세요. 써니였습니다.